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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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먹으러 왔다가 화상 입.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보여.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휴가를 쓰고 오키나와를 가는 날입니다. 원래는 공항버스 타고 가려다가 생각보다 차를 가져가는 거랑 비용이 비슷해서 차로 운전을 해서 인천공항으로 갔습니다. 괜찮아. 딩딩딩딩딩딩딩딩딩. 생각보다 괜찮다. 공항 밥들 난 다 맛없을 줄 알았어.
운전하시면 돼요.
Trip, yes.
예.
<laughs> 야, 하늘 봐. 미쳤어.
씨지 같아.
역시 자연이 주는.
또, 또, 또.
<laughs> 알았어, 말 안 할게.
일단 파란불일 때 직진 차선 보내고 그 다음에 비보호식으로 우회전을 하시면 돼요.
일본 운전은 한국 운전이랑 다르게 좌측 통행이라서 도로 연수를 받고 운전을 진행하다 보니 생각보단 어렵지는 않았어요.
안 달려 있는 경우에는.
아, 맛있겠다. 용용한 거 봐. 먹어봅시다. 처음 먹어보지? 음, 음, 맛있어. 음. 다음은 돈가스 산도? 돈가스 산도라 했나?
돈카츠 산.
돈카츠 산도. 음,
맛있지 뭐.
음, 달라.
달라?
아, 진짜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바다 너무 좋잖아. 와우. 지금 재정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헬스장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 운동 컨텐츠를 찍으려고 했는데 찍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컨디션을 보고 러닝 스팟을 좀 찾아서 러닝으로 운동을 찍어볼까 합니다. 왜 카메라만 키면 말이 이상하게 나올까요?
얘가 이상해진다니. 우리 어디 가지?
오미카지 테라스.
어, 오미카지 테라스라는 좀 view 좋은 카페랑 먹거리 많은 곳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세요, 그럼.
<laughs> 네.
그거 이거 알아?
<laughs> 원래 가려고 했던 카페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다른 데에서 쉐이크 하나 먹고 이제 그 국제거리라는 데에서 스테이크랑 맛있는 맛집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좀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쉐이크 맛있겠다.
우리 내일은 계획 열심히 세우자.
맞다. 오늘 저녁 가서 할 일. 계획 세우기.
여기 레스토랑은 나하 시내 국제거리에 위치한 스테이크하우스 팔십팔이라는 곳인데요. 우선 여기에 메뉴가 되게 다양하게 소고기 종류별로 또 함박 스테이크까지 있었는데 제일 유명한 게 갈릭 버터 스테이크였어요. 그래서 갈릭 버터 스테이크 하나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인 안심 스테이크 하나까지 해서 총 두 가지를 시켰고요. 소고기 맛이 뭐 거기서 거기겠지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 갈릭 버터 스테이크는 좀 특별하긴 했어요. 버터에 소고기까지 같이 합쳐지면 느끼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웬걸 생각보다 먹어보니까 조화가 너무 좋아요. 이 갈릭 버터 스테이크는 진짜 꼭 오시면 먹어볼 만한 메뉴고요. 전반적으로 맛이 나쁘지는 않았다. 근데 오키나와를 갔는데 스테이크 고기를 먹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기 스테이크하우스 팔십팔은 들러볼 만한 것 같습니다.
편의점 털이를 하고 지금 들어왔고요. 지금 여기 이거는 이제 제가 꼭 일본 오면은 마시는 녹차입니다. 진짜 우리나라에서 사 먹는 녹차랑 다르게 너무 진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편의점 털이한 음식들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녹차물이랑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손 모찌롤, 씨유 모찌롤 일본 버전. 진짜 쫀득하고 크림도 진짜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일본 올 때마다 얘도 먹는 디저트고, 그리고 제 친구가 궁금했던 이제 메론빵, 그리고 이제 또 단 것만 있으면 안 되니까 감자칩 과자, 이거 칼비 제품이랑 이게 자루비, 자루비루 과자인가? 어, 네, 이 과자 두 개까지 해서 맥주를 총 네 캔을 사왔는데 제가 마실 거는 아사히 드라이, 이거 아시죠? 여기로 이렇게 까면 거품 막 많이 나오는 거, 그 맥주랑 오키나와 맥주 하면 오리온인 거 아시죠? 과일 맥주 같은 걸로 저는 이 두 가지, 친구는 산토리 하이볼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산토리 하이볼이랑 오리온 오리지널로 마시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맥주 타임. 일단 cheers. 음. 어우, 어, 딩셔.
근데 먹는 것도 좋아하는 게 다르고 이런데 어떻게 잘 다니긴 한다.
서로 양보하는 건 난 내가 양보한 만큼 양보 받는다고 생각.
인생 명언이다. 내가 양보한 만큼 양보를 받는다. 어쨌든 우리가 나이가 좀 더 먹어가긴 하잖아. 막 어렸을 때는 좋으니까 막 다 퍼주다가 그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인 애들 때문에 좀 상처받아서 완전 재면서 막 이렇게 했었던 적 있었거든.
음, 음,
요즘 다시 마음, 마인드가 조금씩 바뀐 게 역행자의 책에서 봤는데 뭐 giver랑 taker가 있대. taker는 그냥 받는 게 당연한 애들인 거야. 성공한 사람들 거의 giver의 성향이 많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주고 그냥 베풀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엔 그 돌아서 나한테 온다라는 얘기를 듣고 원래 내가 그랬었던 사람이었지 하고 좀 바뀌려고 다시 하고 있어. 재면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스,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아니 저거 마시고 취한 사람 같.
그래서 일단 진짜 열, 열올라.
그니까 원래 빨개지긴 하는데.
오 도밖에 안 되는데 기분 나빠.
아니, 이건
제가 머물렀던 숙소는 오키나와 남부 쪽에 있는 서던 비치 호텔이라는 곳인데요. 어, 삼 일 동안 크게 메뉴가 다르지는 않았고 종류가 한두 가지만 좀 바뀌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전지훈련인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았고요. 다만 아쉬웠던 거는 여기는 육류가 전혀 안 나오더라고요. 다시 제가 간다면 삼 일 내내 조식을 신청을 할 것 같지는 않고 하루나 이틀 정도 먹어볼 만한 정도의 퀄리티였습니다.
오늘의 꾸꾸꾸루 완전 샤랄라.
아니 미리 말해주셨어야죠. 꾸꾸라고 컨셉을.
저는 꾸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안 했어요. 카톡 까볼까요?
아, 카톡 까볼래요?
카톡 까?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그 뭔지 아시죠? 여행 첫째 날 다음날 아침이 제일 피곤, 피곤한 거.
어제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거의 풀로 계속 밖에 있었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운동을 쉬었고요. 내일은 꼭 운동 영상을 찍을 거예요. 원래 오키나와 전지훈련이 컨셉이었는데 전지훈련이 아니라 그냥 먹방으로 좀 바뀌긴 했거든요. 방호 운전, 안전 운전, 저속 주행.
여기는 클락션을 잘 안 울려요. 그리고 운전도 엄청 빠르게 달리는 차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느긋하게 운전을 할 수 있어서 좀 여유로움을 되게 느끼면서 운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Oh my god, 모, 모찌리 볼도 있어.
스타벅스를 한번 들려보자 해서 스타벅스를 들렸는데요.
음식이 진심이다.
음료는 우리나라랑 크게 별반 다를 건 없었어요. 어, 사이즈도 비슷하게 있었고 어, 시즌 메뉴도 우리나라랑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음! 아, 맛은 있는데 젤리가 너무 싫어요.
제일 달랐던 부분은 디저트. 디저트가 우리나라랑 완전 달라요.
젤리가 뭔가 너무.
그 나라에 맞는 디저트로 스타벅스는 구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laughs> 이거 약간 괜찮아 사랑이야. 이거 뭔가 여행지가 그거 같다.
괜찮아 사랑이야 촬영지 카페 있잖아 여기 여기에 오키나와에.
촬영지. 일본에? 아 진짜?
응. 약간 찹쌀 도너스.
뭔가 더 쫀득한 느낌?
에서 튀김.
오키나와에 왔으니 오키나와 도넛을 먹어볼게요.
나는 이거 그거 같아. 어렸을 때 집에서 만들어 먹는 막 그런.
도넛.
어.
어. 아니 이 정도면 거의 뭐 먹방 유튜버 아니야? 먹는 것밖에 안 찍는데?
근데 원래 여행은
원래 여행은 먹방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많이 먹지도 않았어.
다양하게 조금 조금씩.
응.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아 진짜 커요 무스비. 음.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맛있어.
스팸에 계란에. 한국의 맛인데? 오키나와 맛이 아니라.
맛있네.
음. 지금은 아메리카 빌리지에 왔답니다. 여기 오면 꼭 마셔야 한다는 지바고 커피를 마시면서 잠깐 쉬고 있어요. 어, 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기 먹을 때 야채 필수인 거 아시죠? 이제 여기는 야끼니쿠 무한리필 소고기집인데요. 양지 치마살과 Black Angus garlic 스테이크를 시켰어요. 아, 이게 Black Angus garlic 스테이크다. 그래서 일단 야무지게 먹으면서.
이런 얇.
아, 후 불었어. 후. 뒤집어, 뒤집어. 괜찮아. 이거 우리 한국인이라서 그럴 수 있어. 일본 문화는 원래 이거 천천히 구워 먹는 그런 거잖아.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기다려보자.
나
음, 맛있어. 완전 돼지갈비 느낌. 이거 소잖아. <laughs> 고기 먹으러 왔다가 화상 입게. 아, 뜨.
야, 조심해.
춥지 않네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또.
불안해서 먹을 수가 없는.
음.
아메리칸 빌리지에 있는 야끼니쿠 맛집을 갔는데요. 우선 여기는 고기나 사이드 메뉴, 디저트 종류가 정말 다양해서 이 화로에 직접 저희가 구워서 먹는 시스템이에요. 불 조절이 정말 잘 안 됩니다. 초반부터 소고기 기름 많은 부위를 시켜서 아주 불쇼에 고기는 겉은 타고 속은 하나도 안 익고 이제 먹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맞는 건가 싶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엄청 고기 퀄리티가 좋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고 가성비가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아, 내일 아침에 운동 진짜 한번 해야겠다. 타코라이스.
양껏 먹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하지만 이 음식의 퀄리티에 기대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하는 곳이에요.
음. 나 바디 프로필 몇 판째니? 이거 세 번째 리필째입니다. 와우. 아, 근데 진짜 많이 먹어서 너무 배가, 지금 배가 가슴만큼 나왔어요. 진짜 여행 갔다 와서 한 이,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찔 것 같다. 이거 진짜. 저녁에 아메리칸 빌리지는 너무 예쁘네요, 또.
오오티디.
지금 거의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좀 피곤은 하지만 또 이렇게 두 번째 날의 밤을 마무리할 수가 없어서 색다른 과자들이 추가되었어요. 칼디, 콘소메와 일본 버전 초코송이, 그리고 또 일본 버전 빈치, 이거는 친구가 먹고 싶다고 해서 키캣까지, 초코비까지. 거의 오늘 좀 약간 초코 파티긴 한데 거기에 이제 자색 고구마 타르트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선물용으로 좀 살까 고민 중에 한번 맛을 보고 괜찮으면 사가려고 합니다. 이거랑 마지막으로 푸딩까지. 좀 살이 많이 찐 것 같지만 그래도 여행 왔는데 안 먹을 수 없잖아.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먹을 땐 먹자.
역시 아니나 다를까 얼굴 보니 엄청 지금 땡땡 부어있죠. 헤이. すみません. 친엔곳 공원이라고 어, 진짜 한적하고 동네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행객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아 있긴 있는데 어머 저기 밑으로 내려가면 훨씬 더 뭐가 많다.
아, 되게 넓구나. 공원 맞네. 애기들이 이렇게 많네.
너무 결혼식 하객룩 같아. <laughs> 너무 꾹꾹꾸다. 이제 결혼할 때가 됐나? 애기들 좋아하는 거 보니.
일본 가정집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 왔어요. 사장님도 한 분밖에 없는데 메뉴판을 보면 메뉴판에 어, 음식점으로 뭐 카페는 음식점으로 소개하지 말라고, 여긴 개인주택이고 레스토랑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밖에 완전 바다 view예요. 주문한 음료가 나왔습니다. 좀 여기서 친구랑 이야기하면서 힐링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잘알라. 아, 신난다. 똥꼬 발랄하게.
디렉팅이 좋으시네요. 이치란을 도착했습니다. 이치란 라멘. 와우. 이렇게 한글.
이렇게 하는 걸로?
응.
진짜 맛있겠다. 근데 배가 너무 부르긴 한데 나도. 어, 야, 한국말로 아예 주는구나.
음.
좋네. 이 번이 신라면 맛 정도라 했지? 그래, 나 이 번 해보겠어.
그래, 너가 맵찔인데.
기본. <laughs> 정말. 난 계란을 고기쟁이는 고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찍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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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안 매운데 별로? 음. 근데 고기가 양이 작아서 추가할 만했다, 야.
응.
음, 계란 봐. 계란 반띵 먹을래?
어.
이런 것이 바로 우정이죠. 아니, 진짜 라멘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너무 맛있어. 진짜. 좀 이따 또 디저트 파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남기겠어.
お待たせしました。
너무 맛있어.
진짜 너가 맛있어.
음.
너 이거 안 찍어봤어?
나 처음 찍어봐.
그래서 그렇게 떨떠름해.
너무 피곤하다. 한 몇만 보 걸었을까? 마지막 날 만찬. 계란 포크였나? 계란 돼지 덮밥 같았고 얘는 이제 친구가 먹는 메밀소바랑 하나만 살까 했는데 친구가 두 개 먹어도 된다 해서 두 개 샀어요. 그리고 요거가 아주 유명하다고 해서 선물용으로 샀는데 어떨지가 너무 궁금해서 바로 먹어보려고 요것도 하나 샀고요. 오리온 맥주랑 오늘 산토리 스파클링 와인까지 해서 이렇게 마지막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여행의 컨셉은 여기가 헬스장이 있는 줄 알고 오키나와까지 와서 이렇게 운동한다고 컨셉으로 가려고 했는데 헬스장이 없어서 러닝 한 번 하고 결국엔 이렇게까지 먹는다고. 맛있겠다.
이건 좀 식었지만 그냥 먹을까?
편의점 도시락 퀄리티.
이거는 뭐지? 음.
진짜 일본 편의점 도시락 퀄리티는 우리나라가 아직 못 따라가는 것 같아. 둘 다 진짜 힘들었나 봐. 아, 그냥 이러면서 먹는 느낌이야. 어우씨. 근데 난 얘가 제일 궁금해.
그래, 너 이 얘기 이거 계속 먹고 싶다 했잖아.
하나에 백삼 칼로리거든. 오씨. 칼로리 생각해서 뭐해? 지금 오늘 먹은 것만 해도 한 만 칼로리는 된 것 같은데.
배불러.
약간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아, 마음샌드, 마음샌드. 우리 제주도 여수에도 있잖아.
아, 제주도.
위에는 쿠쿠다스인데 안에가 약간 이 소금 우유잖아 이게. 우리 모찌 뿌요 먹어보자. 오, 약간 퐁신 빵신 쫀득 쫀득.
음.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보여.
음. 이번 여기 조식에서 제일 좋아했던 요 토fu 진짜 맛있어요. 이것만 지금 한 세 판째입니다. 존맛탱.
인사해. 바이바이.
오키나와 안녕. 끝.
안녕.